야, 개쩔어! 그림 개 잘 그렸어! 와!
그치?
구독, 좋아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의 미니게임 영상은 바로바로 시메트라 6명을 이용한 포탑을 사용해서 캐치마인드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규칙을 설명드리자면 시메트라 6명이 포탑 6개, 한 명당 포탑 6개를 사용하여 총 36개죠. 네, 그 포탑들을 이용하여서 정해진 단어를 그림을 그려주세요. 여기 땅에다가. 그러면 제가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라운드 두유님 일단 단어를 팀 채팅에 한번 써보세요. 네, 저희는 못 봐요. 안 보입니다. 자, 이거를 이제 단어를 들으시고 여러분들이 순서대로 팀워크를 사용하여 막 그리시면 돼요.
자,
두유님 준비되셨나요? 팀 채팅 하셨나요?
네네네.
네, 아, 단어 정하셨어요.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번 저랑 영걸이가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라운드는.
오,
자, 그려보세요! 그려보세요.
가소롭군.
자, 일단은 <laughs> 대충 일단 선만 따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일단 보겠습니다. 자, 시메트라 포탑 6개로 그릴 수 있는 건지 한번. 어?
몇 글자인지까지만 좀 알려주시죠.
아니야, 맞췄어 나. 하트!
땡!
아닌가요? <laughs> 하트 아닌가요? 아, 딱 봐도 여기 폼 딱 이렇게 휘어져 있는 게 하트인 줄 알았는데.
아, 잠시만요.
아, 두 번째 사람이 두 번째 분이 이렇게 그리고 있는데, 야, 이거 뭐 알겠어요, 영걸아?
정답, 정답, 히오스!
<laughs> 히오스.
시공의 폭풍.
뭐야?
자, 일단은 꼬다리 윗부분에 뭔가 그리는데, 자, 한번 봅시다. <laughs> 야, 이게 뭐야, 그림 너무 못 어? 뭔가 갈고리 같기도 하고. 아, 화살표?
이게 뭐야? 나도 모르겠는데 이거 뭐지?
<laughs> 아니, 문제
저거 뭐야? 저거
야, 이거
출시자도 모르면 어떡해.
뭐야?
아니잖아. 이거 아니야.
아, 그림 너무 못 그리네 진짜. 자, 다음 그려보세요.
똑바로 해라.
마지막 잘 그려야 돼요, 님들. 저희가 맞추게 해야 됩니다. 못 맞추게 하는 게 아니에요.
찍었어, 찍었어.
아, 뭐야 이게 도대체.
정답! 정답, 금붕어.
<laughs> 어?
그렇게도 보이나?
좀 그렇게도 보이는데? 금붕어처럼? <laughs> 야, 진짜 그렇게 해석을 해야 돼.
금붕어.
진짜 말도 안 되는 걸로 해석해야 돼. 자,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그림입니다. 자, 꼭 6개를 사용 안 해도 됩니다.
어이, 누가 봐도 그건데?
누가 봐도 그거라고?
우와, 누가 봐도
어!
아니, 내가, 아니, 글씨가,
정답! 정답! 쫄라맨, 쫄라맨!
아니야.
인간! 사람!
이거,
여자!
아니야. <laughs>
소녀!
아니야. 유인원이냐? 진짜? <laughs> 유인, 두 글자입니다.
아니, 힌트 몇 글자인가요? 다 그렸으니까 이제 몇 글자인지 알려주세요.
두 글자.
두 글자입니다.
두 글자요.
두 글자.
두 글자, 두 글자, 두 글자.
힌트 또 줘도 되나? 이거 못 맞출 것 같아, 힌트 안 주면.
야, 이게 이렇게 보니까, 아니, 이렇게 보니까, 여기서 보니까 사람 이거 얼굴에 여기 팔에, 그냥 여기 옷에 다리 같거든?
오,
오.
오!
어.
민둥
항상 엄마!
항상 우리 그래!
와,
와!
맞췄어.
형님 누가 봐도 엄마인데?
항상 우리 곁에 있다라는 걸 어떻게 알아?
누가 봐도 엄마인데?
항상 우리 곁, 야,
<laughs>
눈, 코.
야, 잠깐, 야,
맞췄어요!
굿.
항상.
자, 단어 제가 정해드리겠습니다. 단어 제가 정해드릴게요. 이겁니다.
오케이.
자, <laughs> 자, 이거예요. 자, 제가 그릴게요.
오, 어.
<clears throat>
자, 이겁니다. 여러분들 저희 생각을 읽어주세요. 저희 생각을 읽어주세요. 자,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야, 이거 모양이 나온다.
우리 피카소급이야, 진짜.
오.
아, 되게 정갈해. <laughs> 잘 만들었어, 네모를.
되게 잘 만들었어요.
<laughs>
그림 이렇게 그려야지.
아까 엄청 잘 그렸어, 우리도.
자, 여러분들 정답 말씀하실 때 정답하고 외치셔야 돼요.
맞아요. 오케이.
네네.
그릴 거 없으면 그냥 와, 빨리.
어,
Surprise, motherfucker.
어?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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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지 저거? 아니, 이렇게 그림을 <laughs> 잠깐만. 보겠습니다.
어, 뭐지?
일단 봐, 일단 봐.
일단 보겠습니다.
이거 망하면은 송하나 당신 탓이야.
어?
<laughs> 자, 일단 보겠습니다.
<laughs>
어떻게 되는지. 자, 저기다가 저거를 이렇게 이은다고? 자, 일단 생각을 읽겠습니다.
뭐지?
읽어야 돼요. 메르시님이 지금 생각을 읽고 이어서 어떻게 그려서 해야 돼요, 지금.
메르시님이 지금 인공호흡기 달아야 돼, 빨리.
아, 포비.
정답!
정답.
바스티온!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포비 또 색칠 공부하네요. 포비님.
<laughs>
아니, 뭐 맨날 색칠 공부하시는 거예요, 계속.
야, 채색 금지, 채색 금지.
폼이 너무 삐뚤삐뚤해.
포비 무개념.
정답! 정답!
포비 개념 없어.
정답!
네.
지우개.
아닙니다.
아, 뭐지?
할 사람 없어?
이게 뭐야, <laughs> 이게.
자, 이거 한번 맞춰보세요. 맞춰보세요.
형, 이게 되게,
지금 제가 봤을 때 송하나님의 똥입니다, 이거.
맞아.
이게 뭐야, 이게?
자, 한번 맞춰보세요.
네, 저거,
<laughs>
아니, 사각형 그려놓고 6글자 단어를 생각하라는 그 무슨 심보예요, 이게?
아니야, 저거.
저
잠시만.
별 수 없어, 별 수 없어.
대표적인 게
이게 최선입니다, 이게.
이것도 대표적인 거거든요?
진짜, 진짜 그런 세상이야.
아, 스폰지밥.
여섯 글자. 아니야. 그게 네 글자잖아. 이거 진짜 유튜브에도 자주 올라오는 거야.
사람들이 많이 하고 자주 합니다. 네.
아, 이거 너무, 너무 쉽다.
그죠?
한때 유튜브를 거의 점령했던
어?
마인크래프트!
거야.
그렇지!
아!
아!
알지?
정답!
아,
잠시만, 이 사기꾼들 진짜.
아!
아니,
왜 네모?
저거 뭐야, 이거.
우리는, 아니, 나는
이거 지우개야, 지우개. 아니, 지우개.
그럼 이 밑에 있는 거 해명해보세요.
나 무슨 죽인 줄 알았어, 제일 처음에.
이 밑에 있는 거 해명해보세요.
죽인 줄 알았어.
자, 이번 사람 그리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와, 진짜 잘 그렸다. 이때까지 <clears throat> 했던 것 중에 제일 쉬운 것 같은데, 형님?
잘 그렸어.
맞아.
와.
근데 이거 제가 봤을 때 민둥이랑 포비는 절대 못 맞춰요. 바보들이라서.
저거는,
아니.
야, 포비야, 담배 아니야, 담배 아니야. <clears throat> 포비야, 담배 아니야.
저거 어디 봐서 담배야. 자꾸 컨셉 이상한 걸로 잡아줄래?
포비야, 절대 담배 아니야.
뭐지? 이제 마감이 됐어.
자, 일단은
아, 나 알았어, 나 알았어.
자, 일단 그렸습니다.
뭔데, 뭔데, 뭔데?
자, 일단 잠깐만요, 잠깐만요. 다 그렸어요. 다 그렸고 이제 올라오시고, 자, 이제 민둥이 한번 맞춰보세요.
정답, 정답. 윷놀이.
아, 그렇게도 비슷해 보였는데 아닙니다.
우와!
어, 비슷해 보이긴 하다.
비슷해 보이긴 하네.
아니야?
잘했어요, 잘했어요. 윷놀이랑 조금 연관 있어요. 윷놀이랑 조금 연관 있습니다.
그래?
어, 그래?
그 우리나라 민속과 관련돼
어, 그러면,
이거 여러 방향으로 봐야 돼.
있긴 해.
자, 한번 맞춰보세요.
어,
뭔가 위에서 보니까
그 옛날에 죄인들 때려 눕히는 그 대, 판때기.
곤장, 곤장.
어, 그래. 저걸로 때리면 좀
곤장 맞는 판때기.
와, 진짜
아프긴 하지.
<laughs>
포비야, 너 뇌 구조가 정말 특이한 것 같아.
아니면
<laughs>
수청을 들라 할 때 그 동그란 거? 아닌가? 그 있잖아.
저게 동그래 보여?
걔가 춘향이가 목에다 칭찬
목에 매는 거.
아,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야?
그런 잔인한 생각 하지 마세요.
야, 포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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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그렇게 너한테 어려운 걸 내지 않을 거야. <laughs>
그러면
어.
몇 글자야?
두 글자.
두 글자입니다.
두 글자야?
음.
네, 두 글자입니다. 한번 맞춰보세요.
고무줄.
두 글자라니까.
아니,
이게 어디요?
아, 맞다.
<laughs>
<laughs> 지금 두 글자라니까.
아, 맞다.
그러면 옷장.
아, 오, 그렇게도 보이네.
두 글자.
아,
마지막, 마지막 힌트 드릴게요. 부는 겁니다.
음.
피, 아, 우와,
단소.
아! <laughs>
대박.
바로 나왔네, 바로 나왔어.
단소.
바로 나오네요.
바로 나왔네.
대박.
아, 민둥이 정답.
아, 그럼 이렇게 말하지.
단소.
영걸이 오빠가 자주 하는 짓.
<laughs>
영걸 오빠가 자주 하는 짓.
아, 지금 단소 나오죠? 네.
<laughs>
<laughs> 자, 이번에는 민둥이가 단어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랑 포비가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팀 채팅으로 써주시고. 정하셨나요?
좀 어려운 거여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아니, 어려운 거 하면 못 그리잖아요. 네, 쉬운 거 하셔도 됩니다. 내가 볼 때 쉬운 거 해도 못 맞춰.
왜?
어려워, 어려워.
아, 나는 또 오빠가 포비랑 같이 있어서 못 맞춘다는 줄.
혼자 찔리셨죠, 포비님?
야, 포비야, 포비야, 자책하지 마.
나 생각이 안 나.
너 멍청한 게 아니야. 너 그냥 바보야.
<laughs>
자책하지 마, 포비야.
뭘까?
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왜냐면, 오,
우와.
양,
어?
땡,
강아지,
예, 시청자 여러분들도 한번 맞춰보세요.
땡.
여러분들. 자, 보겠습니다. 이번 판 좀 잘 그렸나봐.
기린.
포비님 아무거나 막 찍지 마시고 생각이란 걸 좀 해보세요, 포비님. 예? 포비님.
이거는,
<laughs>
푸들.
아니, 포비님 방금 제가 한 말 바로 까먹으셨어요?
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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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들.
<clears throat> 외치실 때 정답이라고 외치시고 대답해 주세요.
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자, 일단 보겠습니다.
이게
끝이야? 끝이야 곧? 이상한데? 자, 다 그렸으면 올라가시고.
그치, 좀 있으면 끝이야.
정답! 사슴.
땡.
땡!
아니야, 그럼 동물 아닌 것 같아. 이거 아닌 것 같고.
동물 맞아. 이거 이쪽 방향으로 봐봐.
야, 잠깐만! 야, 잠깐만, 다 그렸어? 야, 개쩔어! 그림 개 잘 그렸어! 와!
그치? <laughs>
와, 그림 개 잘 그렸어! 잠깐만! 와!
이거 동물이야.
야, 잠깐만, 일단 끝까지 봅시다. 동물인데, 이거 내가 봤을 때 난 알 것 같아.
동물이야.
오케이. 자, 이게 다 그렸고, 와, 여러분 보이시죠? 시청자 여러분들? 와, 그림 이번에 진짜 잘 그렸다. 야, 정답! 기린!
이야, 정답!
아, 정답입니다.
아, 좋아요.
나도 기인했어.
와,
너 정답이라고 안 했어.
아, 포미님 아까 정답이라고 안 해주셨고 막 던지셨잖아요. 네, 아무튼 근데 그림
아, 뭐야.
이게 팀워크야, 이게.
진짜 잘 그렸다. 와.
아, 바로 알아챘어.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미니게임 캐치마인드 이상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재밌었네요. 생각보다 기린이 대박이었네요. 진짜 잘 그렸다. 자, 그럼 다음 영상 때는 보다 더 재밌고 알차고 기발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laughs>
그럼 모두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야.